에, 오늘은 여러분의 태사부님 광명만덕님이 쓰신 수행일지 염불삼매를 선보입니다. 가끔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보여주는 일기를 보니까 그 밀장이, 밀장이 많아요. 그래서 이 밀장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수행일지를 내기가 참 어렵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달포전에 노트를 세 권을 줘요. 그래서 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 꿈에 스님들이 나오셔가지고 공부를 지도하는 그런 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분을 만났을 때 몇 번 이야기하지만 벌써 부처님을 뵙고 부처님들 지도를 받고 가피 속에서 공부하고 있음을 알고 나도 젊어서 출가를 해서 한다고 공부를 했지만 그 후로 우리 종단에 내노라 하는 도인들 많이도 모셨고 그 법의 내용도 깊이도 충분히 알 수 있었던 나로서 또 그 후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내노라 하는 도인들, 자기가 혹은 주변 사람들이 부처 혹은 제이의 예수 혹은 미륵 이렇게 찬탄할 정도의 도인들을 만나 뵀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과 상당히 오랜 교류를 해왔었어요. 그래도 공부를 한 사람들이었었어요. 결론은 이분들은 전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천마에 빙의한 수준이다. 결론이 그랬습니다. 천마에 빙의된 수준이다. 신통은 좀 있는데 예언도 하고 병도 낫고 그런 정도는 되는데 아라한 삼매도 아니다, 이렇게 봤을 때입니다.
근데 이분을 만나니까 그 당시 삭발도 안 한 한 분의 여인이에요. 나를 찾아와서 대화를 해보니까, 또 눈매를 보니까, 또 그리고 내 마음의 눈으로 그분의 깊은 영적인 부분을 보니까 너무도 맑아요. 너무도 맑고 이야기하는 것이 깊어요. 그래서 한두 달간 이분과 전화를 하고 절대 다른 사람, 외부인 접촉 금지였습니다. 천일기도했기 때문에. 부처님들이 엄금이에요. 그 누구도 안 돼요. 근데 내가 만나자고 하면 우리가 만났어요. 밖에서도 만나고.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이분은 보통 분이 아니다. 공부가 보통 분이 아니다. 내가 여기 이 발문을 내가 썼지만은 그 당시 상품보살이 드는 해인삼매 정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감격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야, 이분은 정말 겁에 한나 나오는 붓다 될 사람이다. 이분은 그렇지 않고는 안 된다. 내가 공부한 그 많은 그 큰 스님들, 인도 마명, 용수, 무착, 세친, 호법, 기라성 같은 큰 스님들, 중국의 천태, 달마, 혜능, 혜원, 한국의 원효의상, 서산, 일본의 일연, 도원, 이런 사람들이 도저히 들 수 없는 삼매에 들고 부처님을 뵙고, 부처라야 부처를 뵙는 겁니다. 부처라야 부처를 뵙고 부처와 대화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불능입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님이 가끔 이야기했죠. 불신을 이루고 있는 그 빛의 몸이, 불신을 이루고 있는 그 빛, 빛이, 여기는 이 책에는 용접시에 나오는 그 불똥이라고 했는데요. 그것하고 다릅니다. 그것보다 훨씬 밝고요, 맑고 청정하고 내외가 없어요. 이것이 틀려요. 그리고 천만 가지 색깔의 빛 광명이에요. 무량광이라고 하는 것이요. 화엄경에 나오고 법화경에 나오고 대승경전에 나옵니다. 나오지만 이 무량광의 비밀에 대해서, 실체에 대해서 말한 사람은 없어요. 일찍에. 부처님을 못 배웠기 때문에 없어요.
부처님을 뵌 큰 스님이 일찍이 없기 때문에 마음이 부처라고 한 거예요. 부처가 마음이요. 마음이 부처요. 그렇지 따로 부처 없어. 공부할 때 현신하는 그 불상은 모두 천마예요. 이건 맞는 거예요. 그러나 그 천마는 그 천마에 대해서도 아는 큰 스님들이 별로 없어. 천마에 대해서 강의할 사람 없어. 근데 우리는 너무 잘 알아. 천마에 대해서. 천마는 하늘 마군이요. 쉽게 말하면 주로 육하늘 대해서 수억마일이 떨어져 있는 파순이의 나라, 마왕, 파순이의 나라 권속들이 주로 천마 짓을 해요. 육하늘이라고 하면 아주 아래 하늘입니다. 혹은 오하늘, 사하늘, 삼하늘 천인 가운데서 변칙적으로 올라간 천인들이 있어요. 그 애들이 천마짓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천마는 삼매도 들지도 못하고 금강경에 나오는 성문사과 아래 수다원과 수다원 성자가 드는 초선정, 이선정에도 들지 못해요. 어림없어요, 천마는요. 그리고 이 형상이 틀려요. 성중하고도 거리가 너무 나고요. 천마는 모양새가 빛도 자성광도 몰라요. 천마는요. 자기 윗 하늘을 모릅니다. 못된 짓이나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천마에 대해서 우리 부처님께서는 못된 짓 하는 천마는 모두 명부로 압송시키죠. 근데 그런 천마가 결코 아니었어요. 내가 이 여인을 이야기하고 점검하고 내 마음으로 볼 때 엄청난 분이었어요. 나도 그때 상당한 경지에 갔었어요. 그러나 이분은, 이분은 내가 모르겠었어요. 그래서 내 모두를 바쳐서 이분이 완전히 불가를 증할 때까지 내가 방패가 되고 내가 희생이 되고 하더라도 부처를 만들어주고 싶다 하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우선 생활비, 돈도 없었어요. 수행하려면 생활비, 수행처를 옮겨야 됐었어요. 그런 비용, 또 여성이기 때문에 또 태사부님이 이 여러분 상을 아시지만 보셔서 알지만은 대단히 이성적입니다. 이지적입니다. 따르는 남자들이 있을 것도 같고 해서 내가 방패가 되는 거예요. 나는 그때까지 사십여 년 정도 조계종에서 그래도 내노라 한 상임포교사, 두 사람 선발해서 내가 들어간 상임포교사였어요. 그러나 내 모든 것을 희생하고 한 사람의 대성자를 내야 되겠다 생각해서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또 약속을 했거든요. 우리가 크게 도를 이루면 우리의 억겁의 서원인 붓다가 되면 그때 세상에 나오자. 그러기 전에는 우리는 공부하다가 죽자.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그분, 여러분 책을 보면 알지만 이 책이 너무도 진솔했습니다. 너무도 진솔합니다. 너무도 그 영혼이 맑습니다. 깨끗합니다. 너무도 저분은 집중력이 무섭고요. 정진력이 무섭습니다. 인욕행이 출중합니다. 무엇보다도 부처님을 믿는 마음이 철기둥입니다. 철기둥입니다. 오직 불심이에요. 그래서 일심봉충으로 들어갔던 거예요. 불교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고 큰 스님한테 지도받은 것도 아니에요. 태생적으로 여러분 보세요. 오 학년 꿈이 나오는데요. 오 학년 당시 꿈이 나옵니다. 꿈속 의식과 이 생시의식이, 생시의식이 생각이 같아요. 이걸 몽중일여라고 하는 거예요. 오매일여라고 해요. 몽중일여, 오매일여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철 스님이 몽중일여, 오매일여를 그렇게 평가한 거예요. 보살 팔지 십지 가야 된다고 하라. 그건 맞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태어나면서부터 과거생에 최상품, 최상수 불격 갖춘 분이었기 때문에 오 학년 때 그 꿈이 보세요. 생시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생시하고 같습니까? 꿈이라는 것은요, 대단히 감정적이고요, 본능적입니다. 꿈이요. 두서가 없어요. 우리 생시는 어찌입니까? 이성적이죠. 생시에는.
도덕을 존중하고 그러잖아요. 꿈은 정반대예요. 꿈이, 꿈의 의식이 생시와 같다는 것은요, 대단합니다. 몽중일여 경계라고 하면 대단해요. 이분은 오 학년 때부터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대단히 참 좋은 이 일지다. 달포 전에 내가 처음 본 거예요. 이건 냅시다. 이건 내야 됩니다. 이때 꼭 나와야 됩니다. 이 책이. 막 싸우듯이 했어요. 근데 그분은 no라는 거예요. 안 내고 싶다는 거예요. 왜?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유가 뭔 줄 압니까? 공부 경계는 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건 공부하는 사람 알아요. 공부 경계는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밖으로 새 나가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공부 경계는. 그런데 이그 지금 이 밀장은 부처님 세계의 기밀이 나가는 거예요. 내가 언젠가 비유로 말씀을 했을 거예요. 미국이나 소련이 핵을 지니고 있잖아요. 핵, 핵의 기밀이, 핵의 기밀을 팔아먹은 사람은요, 기밀을 누설하는 스파이는 극형에 처한 겁니다. 아시죠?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여기에도 많은 그 밀장 부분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것을 부처님께서 함구를 하겠는데 함구하라는 명이 자꾸 나와요. 내려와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세상에 내놓을 것이냐 해가지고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거기에 대해서 말 못하고 있었는데 내 방으로 노트를 딱 주시더라고요. 부처님이 보라고 한다고. 그래서 내가 박수 쳤어요. 그래서 읽어보니까 너무너무도 자연스럽고 쉽고 한 번 읽으면요 끝까지 읽을 겁니다. 퐁 빠져요. 퐁 빠지는데 나도 감정을 컨트롤하는 사람으로서 나도 이걸 보고 운 사람이에요. 목이 막 막히고요. 여러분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내가 지금 몇 사람이 가본을 입고 나한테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여러분 그럴 거예요. 야, 이게 정법이구나. 이게 이렇게 부처님이 살아계시구나. 법화경에 있습니다. 나유타급 한량없는 셀 수 없는 나유타 승직전에 부처님께서 최초로 성불하신 장면이 나오고요. 여래수량품에서 그 후로 계속 사바세계를 중심으로 해서 그 많은 보살을 양성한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도 부처님 계심을 몰라요. 지금 불교가. 몰라요. 그래서 불신관 삼신설이 지금 나와 있는 불신관 삼신설이 불충분해요. 사유에서 쓴 거거든. 경전 보고 연구해서 쓴 거거든. 무착세친 이런 분들이, 유식에 비졸한 분들이. 그러나 우리는 눈을 떠서 부처님을 보고 대화를 하고 법문을 듣고 그런 입장에서 수행을 해서 증험을 해가지고 쓴 불신관이고 삼신설이기 때문에 우리의 교학은, 우리의 불신관은 완벽합니다. 너무너무도 완벽하고요. 불신관을 완전히 정립한 거예요. 우리 현지사에서요. 상당한 그 밀장이 있는데요. 과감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요. 과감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불신 부분이 나올 겁니다. 불신 부분. 읽어가다 보시면 불신. 그분이 불과를 칭했다 하는 것은 그분의 불신이 빛으로 이루어진, 무량광이라고는 빛으로 이루어진 몸뚱이가 연화장세계, 화엄경에서는 화장세계라고 하죠. 화장세계, 그건 상적광세계입니다. 거기에 생깁니다. 그 이상의 밀장은 그건 큰일 나기 때문에 안 했지만, 다섯 살 먹은 태사부님의 불신, 부처님이 안고 극락세계를 가서 아미타 부처님 뵙고 또 약사궁 가고 문수궁을 가고 지장궁을 가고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에, 지난 이십 년간의 수행을 수행일지는 아닙니다. 일부입니다. 지금 읽어보시면 알아요. 아, 여기까지 썼구나 나와요. 지금도 노트가 아마 이런 책을 낼 만한 다섯 권을 낼 만한 노트가 있습니다. 자세히 썼는데 밀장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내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건 또 부처님께 이번에 허락을 받았고 그래서 과감하게 냈는데, 그래서 이것을 당초에 책을 낼 생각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이번은 꼭 이것이 나와야 되니까, 이것이 나와야 우리 정법의, 정법이 무언가를 세상에 알려주고요. 부처님이 살아계심을 이야기할 수 있고요. 오늘 이 책을 일찍이, 아침 일찍이 이 점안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점안이라고 하면 궁금해할 거예요. 부처님의 신통은 못할 일이 없어요. 저렇게 삼천권을 쌓아놓고 그대로 합니다. 그대로 합니다. 마치 칠석의 수천 병 물병을 그대로 있는데 그것이 부처님의 칠성광열의 부처님의 신통력으로 그 국토까지 가서 거기 약수물하고 교환해서 내려온 걸 못 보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근데 눈을 뜨면 봅니다, 그것을요. 여기에 커피 드시면서 쓴 이 일지가 나와요. 그때는 눈이, 이 태사부님 눈이 벌어질 즈음이었습니다. 자세히는 못 보고 아침에 커피를 탁 타서 책, 이 탁상에 딱 놓고 먹으려고 하는데 커피잔이 예, 손잡이가 이렇게 정반대로 돌아가면서 공중에 떠가요. 그러더만 한참 있더만 다시 내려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커피가. 그래서 아, 이거 이상하다 해가지고 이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눈 못 뜬 사람이 그 자리에 있으면 커피도 그대로 있죠. 커피도 그대로 있고. 잘했습니다. 그 지금 점안을 잘했으니까 이 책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점안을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재난, 재앙 아시죠? 삼재팔난 같은 거. 거기를 여러분이 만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책 정독하세요. 속독하지 마시고 충분히 정독하시고, 이거 거짓말 썼는가? 시나리오 작가를 불러서 썼는가? 보세요.
아마 남섬부주, 지구촌, 노벨 문학상 그동안에 받은 사람들, 시나리오 작가 다 불러도 못 씁니다. 어떻게 씁니까? 부처님을 어떻게 봅니까? 진솔하게 쓰고 있습니다. 진솔. 그분은 이렇게 일지를 특별한 날 쓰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모아놓고 오늘날 이런 책이 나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제이 탄, 삼 탄은 생각 안 씁니다. 밀장 때문에. 밀장에 대한 이야기가 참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시간 때문에 못하겠습니다. 어느 교단, 어느 교단의 하늘왕의 직계 최고 수준급 오른팔 왼팔격이지요. 그 제자가 그 하늘의 기밀을 누설한 죄로 도저히 용서를 할 수가 없으니까 축생몸으로 말년을, 뱀으로 말년을 살아라고 내려보낸 일이 있어요. 그 사람이 우리 부처님께 이번에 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귀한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 부처님께서 그 업보를 끊어줄 수도 있지만 그 아무것도 아니죠. 그 수장 하늘 왕 불러서 자네가 내린 벌이니까 과보를 거두게 해가지고 거둔 적이 있어요. 다시 이 사람 자네 쓰게. 나는 한번 배신하면 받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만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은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